안녕하십니까. 풍성한 한가위 보내셨습니까? 구월 넷째 주 HIBS 뉴스입니다. 지난 십삼 일 본교 가람홀에서 제삼십육 회 방송제 맞선이 열렸습니다. 이번 방송제는 경계라는 주제로 다양한 이야기들을 선보였는데요. 제삼십육 회 방송제 맞선, 그 현장을 이혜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십삼 일 홍문관 가람홀에서 본교 교육방송국이 주최하고 개최한 제삼십육 회 영상방송제 맞선이 진행됐습니다. 이번 방송제의 주제는 경계로 우리들 주변 어디서나 존재하는 경계에 대해 방송국 학우들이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부는 청춘아 미쳐라는 내용으로 방송인 최일구의 강연이 진행됐습니다.
홍익대 방송국 화이팅!
방송국 학우들의 노력으로 이뤄진 방송제, 비록 만석은 아니었지만 학우들의 열정만큼은 가득 차 있었습니다. HIBS 이혜진입니다.
이제 구월도 막바지에 이르렀습니다. 총학생회는 그동안 학생총회를 열고 개강노트를 배부하는 활동을 했는데요. 앞으로 총학생회의 계획은 어떻게 될까요? 이해솔 기자입니다.
총학생회가 이 학기 사업계획을 밝혔습니다. 총학생회는 명사초청 강연회와 학교 홍보대사 운영을 중점적으로 이 학기를 운영할 예정입니다. 이십사 일 열리는 서수민 피디의 강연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명사초청 강연회가 진행되고 홍보대사는 시월 중 모집해 활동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홍익대학교 홍보사업은 학교를 방문해보고 싶은 여러 초, 중, 고등학교 또는 기타 여러 단체로부터 신청을 받아 주말에 학교 방문 시간을 만들고 체험을 시켜주면서 학교 곳곳을 함께 소개, 소개합니다. 어, 우리 학교의 자랑을 대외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좋은 자리가 될 것입니다. 대외적인 학교 이미지를 꾸미는 만큼 철두철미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한편 김희기 총학생회장은 여러 사업에 대한 학우들의 관심과 참여를 부탁했습니다. HIBS 이해솔입니다.
지금까지 HIBS 뉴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